만약 길을 걷던 당신에게 낯선 노인이 다가와 식칼 한 자루를 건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이 칼은 공짜입니다. 가져가세요. 하지만 언젠가 제가 말한 그날이 오면 그때 다시 와서 칼값을 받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그날은 평범한 날이 아닙니다. 쌀 한 되가 금값이 되는 날, 사람들이 길에서 이유 없이 쓰러지는 날, 혹은 한여름에 눈이 내리는 날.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재앙이 닥치면 수금을 하러 오겠다는 기묘한 상인들. 중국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예언 집단, 우리는 그들을 사도인이라 부릅니다. 송나라 시대부터 청나라, 그리고 놀랍게도 이십일 세기인 지금 이 순간까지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중국 대륙을 떠돌며 칼을 팔고 미래를 예언해온 그림자 같은 존재들. 최근 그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인류에게 가장 섬뜩한 마지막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과연 누구이며 지금 무엇을 경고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의 미스터리 레코드, 전설 속의 예언자 사도인의 정체를 추적합니다. 사도인 한자를 그대로 풀이하면 칼을 외상으로 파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그저 시골 장터를 떠도는 평범한 잡상인처럼 보입니다. 보찜 속에 식칼이나 가위, 농기구 등을 잔뜩 짊어지고 다니죠. 하지만 이들의 거래 방식은 상식을 벗어납니다. 그들은 물건을 팔 때 돈을 받지 않습니다. 대신 장부를 꺼내 구매자의 이름과 사는 곳을 적은 뒤 이해할 수 없는 조건을 겁니다. 밀값이 지금의 열 배가 되면 받으러 오겠소. 라거나 이 마을의 강물이 붉게 변하면 그때 값을 치르시오. 같은 식이죠. 당시 사람들은 이들을 비웃었습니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 공짜 칼이나 다름없군. 하고 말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그들이 예언한 재앙이 현실이 되었을 때 사도인은 어김없이 나타나 칼값을 받아갔습니다. 이때 칼값은 원래 가격의 수십 배, 수백 배에 달했지만 예언의 적중에 공포를 느낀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돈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도대체 어디서 온 것일까요? 전설에 따르면 사도인은 중국 전국시대의 전설적인 전략가이자 도인인 귀곡자의 제자들이라고 전해집니다. 귀곡자는 손빈, 방연 같은 천재적인 지략가를 키워낸 인물로 천문과 지리, 점술에 통달하여 신선으로 추앙받는 존재입니다. 사도인들은 귀곡자의 가르침을 받아 세상의 흥망성쇠를 미리 내다보고 세상에 곧 닥칠 재난을 경고하기 위해 칼을 파는 척하며 민간에 숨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들의 이름에 숨겨진 언어유희입니다. 중국어에서 칼도자와 길도자는 성조만 다를 뿐 발음이 비슷합니다. 즉, 칼을 외상으로 준다는 것은 곧 도, 즉 깨달음과 천기를 세상에 미리 빌려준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칼을 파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운명을 팔았던 겁니다. 역사서에도 이들의 흔적은 뚜렷합니다. 청나라 광서제 시절 한 사도인이 나타나 쌀값이 폭락하여 흙값이 되면 돈을 받으러 오겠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비웃었지만 얼마 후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패배하고 경제가 붕괴하자 실제로 쌀값이 폭락했고 사도인은 약속대로 수금을 하러 나타났습니다. 일제강점기 때는 일본인들이 쫓겨나면 돈을 받겠다며 칼을 뿌렸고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패망하자 정말로 돌아와 돈을 걷어갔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단순한 전설로 치부하기엔 그들의 예언 적중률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그런데 역사책 속에나 있어야 할 이 사도인들이 최근 몇 년 사이 다시 중국 대륙에 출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구체적이고 끔찍한 예언과 함께 말이죠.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이천십구 년 이월 중국 후베이성에서 발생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강타하기 불과 열 개월 전이었습니다. 한 노인이 후베이성의 한 마을에 나타나 식칼을 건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년 섣달에 사람들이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거리에 인적이 끊기면 그때 와서 돈을 받겠소. 당시는 중국 경제가 호황이었고 누구도 전염병 따위는 상상하지 못했던 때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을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열 개월 후 우한에서 시작된 정체불명의 바이러스로 인해 도시 전체가 봉쇄되었고 예언대로 사람들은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 노인은 정말 팬데믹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목격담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허난성 신양시의 한 시골 마을. 이번에도 허름한 옷차림의 사도인이 나타나 두 개의 식칼을 건네며 섬뜩한 말을 남깁니다. 내년에 밥 한 그릇 먹기가 힘들 정도로 큰 비가 오고 배가 산으로 가면 돈을 받으러 오겠소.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허난성 정저우에는 천년에 한 번 있을 법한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지하철이 물에 잠기고 도시는 쑥대밭이 되었으며 홍수로 인해 배들이 육지로 밀려 올라오는 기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배가 산으로 간다는 불가능해 보이던 예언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중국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와 틱톡에는 사도인을 만났다는 인증 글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네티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우리 집 앞에도 그가 왔다 갔다 칼을 받고 싶지 않았는데 억지로 쥐어주고 사라졌다는 증언들. 이들은 공통적으로 씨씨티비를 피하고 신분을 감춘 채 홀연히 사라지는 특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사도인들이 남긴 예언 중 가장 논란이 되고 중국 당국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예언은 따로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선 체제의 붕괴를 암시하는 듯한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중국 동북부 지방에 나타난 한 사도인은 칼을 팔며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룹을 지어 홍등을 켜고 붉은 배가 가라앉으면 돈을 받으러 오겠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나쁜 사람은 다 죽고 착한 사람만 남아야 비로소 세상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붉은 배가 무엇을 상징하는지에 대해 수많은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중국에서 붉은 배는 중국 공산당의 탄생과 역사를 상징하는 성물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즉, 이 예언은 현 체제의 몰락이나 국가적 대격변을 암시한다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 소문이 퍼지자 중국 당국은 검열을 강화했습니다. 사도인과 관련된 검색어들이 차단되거나 게시글이 삭제되는 일이 빈번해졌죠. 하지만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공포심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다른 사도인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를 예고하며 다음과 같은 시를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불초한 무리가 숲에 가득하고 쥐꼬리에 병이 돈다. 팔월에 눈이 내리고 쌀값이 금값이 되면 다시 오리라. 팔월에 눈이 내린다. 이는 고대 중국에서 나라에 억울한 일이 가득하거나 천지가 뒤집힐 때 나타나는 징조로 여겨집니다. 기상이변, 식량위기, 그리고 전염병의 재창궐. 그들은 다가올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혼란이 기다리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들은 누구일까요? 정말 천년 전부터 내려오는 귀곡자의 비밀 결사대일까요? 아니면 사회의 불안을 조장하려는 특정 세력의 공작일까요? 미스터리 연구가들은 몇 가지 가설을 제기합니다. 첫 번째 가설은 민간 정보 조직설입니다. 과거 왕조시대, 황제의 눈과 귀가 닿지 않는 밑바닥 민심을 읽고 정보를 수집하던 비밀 조직이 지금까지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방대한 네트워크를 통해 기상 패턴, 경제 동향, 전염병의 징조를 누구보다 먼저 파악하고 이를 예언의 형태로 포장해 경고한다는 것이죠. 빅데이터가 없던 시절의 인간 지능망인 셈입니다. 두 번째 가설은 도교 수행자 집단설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도교에는 세속에 섞여 수행하는 방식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세상의 흐름, 즉 천기를 읽는 수련을 하며 대재앙이 닥치기 전 민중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 사도인의 모습을 빌린다는 것입니다. 돈을 받지 않는 행위 자체가 그들의 수행 중 하나라는 것이죠. 하지만 가장 흥미로우면서도 섬뜩한 가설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들이 시간의 틈새를 걷는 자들이라는 주장입니다. 목격담에 따르면 사도인들은 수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복장도, 말투도, 심지어 외모조차 늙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씨씨티비에도 그들의 동선이 명확히 잡히지 않으며 칼을 건네고 돌아서면 연기처럼 군중 속으로 사라져버립니다. 그들은 이미 일어날 일을 알고 있는 미래에서 온 관찰자는 아닐까요? 최근 일, 이 년 사이 그렇게 활발하던 사도인들의 목격담이 뚝 끊겼습니다. 그들이 사라졌다는 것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의미할 것입니다. 더 이상 경고할 미래가 없거나 아니면 그들이 예고했던 수금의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거나 어쩌면 내일 당신의 현관문 앞에 낯선 도찜 장수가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녹슨 식칼을 건네며 알 수 없는 날짜를 속삭인다면 절대 그 칼을 받지 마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당신이 감당해야 할 운명의 청구서일지도 모르니까요.